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애니메뱅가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다음 업데이트 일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와, 드디어 업데이트를 하긴 하네요. 과연 이번 업데이트는 어떤 캐릭이 주인공일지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네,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레이드가 새롭게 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레이드 샵이 보이죠? 와, 드디어 레이드가 출시를 하네요. 그리고 레이드를 보면은 여기에서 아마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보시면 생각보다 상당히 화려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도대체 누굴 줄까요? 그리고 이번에 귀멸의 칼날 업데이트인데요. 보면은 우주의 텐겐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드디어 소리의 호흡 텐겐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특성을 보니까 속도를 줄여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소리의 호흡이라니. 와, 터지는 거 보세요. 이게 바로 텐겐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캐릭으로는 바로 아카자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텐겐이 나오면 아카자가 빠질 수가 없겠죠? 이렇게 아카자도 공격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와, 진짜 멋있다. 대박입니다. 하여튼 이번에 귀멸의 칼날 업데이트이긴 한데요. 생각보다 탄지로하고 다른 친구들이 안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우선은 텐겐하고 아카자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마지막으로 렌고쿠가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화염의 호흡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야, 렌고쿠 진짜 대박입니다. 너무나 갖고 싶긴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시크릿 캐릭이 나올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이번 시크릿 캐릭은 누구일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누구인지 아시겠다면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 친구거든요. 베르세르크 같은데 같이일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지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업데이트는 이번 주말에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 좋네요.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귀멸의 칼날 완전 대박입니다. 그런데 진짜 이번에는 탄지로하고 젠이츠 등등 귀멸의 칼날 주인공들이 많이 나오지 않는 것 같은데요. 아마 다음에 또다시 나올 거라 예상이 되긴 합니다. 하여튼 이번에 새롭게 나올 렌고쿠하고 또한 아카자, 마지막으로 우주의 텐겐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꼭 얻어서 여러분들에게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스토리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겠죠? 왜냐하면 귀멸의 칼날 캐릭터를 각성해야 되니까 말이죠. 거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나 혼자만 레벨업의 시대는 끝났네요. 아쉽다. 그리고 새로운 레이드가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엔피씨가 없는데요. 이제 엔피씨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레이드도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와, 하여튼 업데이트는 일요일 한다고 하지만 우리나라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 할지는 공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동부 시간 기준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내일 저녁이거나 아니면 모레 새벽이나 오후에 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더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빠르게 할 것 같긴 하지만 내일 아침은 아닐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침부터 기다리지 마시고요. 점심부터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애니메뱅가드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